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ch초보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피시. 자, 아, 오래 걸려. 아니, 제가 지난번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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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나, 나 이러다 죽는 거 아니야? <laughs> 이거 챔피언스 로드가 이제 가격이 이제 내려가가지고, 아니, 백만 원에서 팔만 원으로 내려가서 바로 샀습니다. 그리고 돈을 좀 벌었죠. 사십일만 원. 그래서 오늘 해볼 것은 무엇이냐? 오늘은 그 인챈트 랠리 일곱 개를 얻어야 열 수 있는 그것을 얻어볼 겁니다. 그 낚싯대. 근데 오늘 무조건 얻는다는 건 아니에요. 오늘 못 얻을 수도 있어요. 네, 뭐 그래도 돈 벌었으니까. 자, 뭐야, 천 원이야? 생각보다 싼데? 어디 있어? 집어찾기 아래로 내려놓고, 그 산소통이니까 옥시즌. 아씨, X 어딨냐. 기본 산소 탱크 장착! 자, 저는 이제 게임하면서 이제 처음 보는 게 생겼습니다. 자, 온도. 자, 여기 이제 가면 채워지고, 산소도 충전해서 가야죠. 음, 여기 낚싯대가 팔아. 음, 근데 지금 갖고 있는 게 더 좋은 것 같아. 곡괭이. 곡괭이 사고. 있어. 제발. 아이씨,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어, 여기 아니야. 어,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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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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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뭐요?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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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왜 안 돼, 왜 안 돼, 왜 안 돼, 왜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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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아니, 길이 어딘데? 아니. 설마 여기서 죽냐? 설마. 오! 와! 살았다. 어, 이제 만 원을 주네. 아. 근데 여기를 사십 분 걸려서 올 땐가요? <laughs> 너무 오버하는 것 같기도 하지만. <laughs> 아, 여기였구나. 아, 빨리 글라이더 사자. 와, 이천오백 원이나 해? 겁나 비싸네? 고급 글라이더. 이제 글라이더 빼. 야, 남들 다 얻을 때 나만 이제 얻는다. 뭐.
깡, 깡.
네, 이제 제가 이거를 저걸 혼자서 못 하잖아요. 그리고 다이아몬드 어디서 낚는지도 못 찾겠고, 그래서 지금 게스트 모셨습니다. 헤이!
예.
지난번에 나왔던 게 있죠. 제가 그거 유리 다이아몬드 몇 개 있다고 해서 저를 도와준다고 했습니다. 지금 올라오고 있을 거예요. 어, 그래도 이거 고...
음, 심지어 알비노도 있음.
<laughs>
어, 그렇네? 어, 이 서버가 딱인데, 아.
뭐가?
그 뭐였더라?
뭐하기 딱인데?
나 어떤 영상에서 한 번 봤거든?
음.
거,
자, 녹는다!
이렇게 하면, 하다 보면 녹아.
그건 알고 있어.
아, 난, 난 이미 녹여가지고, 난 이미 이거 열려있네.
그럼 너 어떻게 뜨냐? <laughs> 어, 됐다. 다 녹았다.
얘 얼마냐? 삼만 오천 원이잖아.
삼, 아, 싸네. 오케이.
그러면 여기 캠프 삼에 있는 그거 한번 얻어볼래? 그거?
뭐?
낚싯대 삼십만 원?
갑시다.
나는 레인보우, 아니, 레인보우 등급에 그 뭐였더라? 까먹었다. 이름 뭐냐? 아, 맞아, 맞아, 맞아.
빨리 얼른
뎁스키 얻, 얻어, 얻어야겠다.
유물을 얼른 낚아야겠어.
난 뎁스키나 잡아야지.
뎁스키 잡아서 뭐하기. 근데 이거 저거 나오는 거 확률 미끼 쓰면 더 늘어나나?
그냥, 그럴걸?
자, 그러면 자, 그러면 일단은 영상을 너무 길게 찍었으니까 일단은 영상을 한번 끊고 해야겠다.
아, 거의,
네, 여러분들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도 바로 찍을 거지만 그거는 나중에 올라가겠죠. 그럼 안녕히 계시오.